안녕하십니까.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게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서 수리를 보내주셨어요. 사연과 함께 이제 그 편지를 보내주셨는데, 이 기계는 Juki 재봉틀에 자동 사절이 되는 기계고 Hzl F300이라는 기계가 되겠습니다. 이게는 이제 요 공방에서 교육실에서 이제 교육을 받으면서 공방 선생님 추천으로 이제 재봉틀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구입을 하셨다 그래요. 근데 너무 예민하고 까다롭고 북집을 몇 차례 새 것을 또 구입해서 교체를 했는데 서비스를 받으셨는데도 너무 기계가 예민한 관계로 사용이 불편하다고 계속 그 미시를 끌어올리지 못하는 이런 상태의 기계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 후진, 전진, 그리고 답답하고 이제 속이 상하다고 하셨어요. 그런데 수평가마의 특성상 두꺼운 옷감을 함부로 받거나 옷감을 강제로 밀거나 하게 되면 바늘이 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북집에 찍혀 버립니다. 북집에 찍히면서 이걸 뒤로 앞으로 강제로 이제 답답하니까 돌리게 되면은 가마가 틀어지는 현상이 일어나죠. 예, 그래서 너무 예민하다고 이제 이런 말씀을 막 구구절절하게 막 이렇게 사연을 적어 주셨어요. 그래서 이 재봉틀은 정말로 전문가한테 구입을 해야 되겠구나, 이런 생각을 가지셨다 그래요. 일단은 기계를 수리를 부탁을 하셔서 제가 이게 택배로 오기에는 좀 적합치가 않은 제품이었어요. 지금은 이제 지그재그, 그 다음에 포장을 아주 잘해 주셨기 때문에, 그래서 이런 디지털 재봉틀은 해외 직구든 국내 판매품이든 이 박스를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. 귀찮다고 박스를 내버리면 나중에 택배 수리가 불가능해요. 그렇다고 기사님을 부르면은 출장비다 뭐다 해가지고 또 비용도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은 또 못 고칠 경우에는 도로 들고 가버립니다. 그렇죠? 열흘이고 보름이고 또 세월을 기다려야 되는 거죠.
그래서 틀림없이 제가 그 포장 박스가 없는 걸 알고 수리를 못 받았던 기계예요. Juki 재봉틀의 Hzl F300이라는 기계, 조심조심 사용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거를 옛날 재봉틀, 우리 어머니들이 쓰던 옛날 재봉틀처럼 막 사용을 하시면은 요즘 기계는 문제가 발생합니다. 그래서 제가 롯데백화점 문화센터에 납품하는 자노메 미싱의 423S라는 기계를 자꾸 권장하는 이유가, 바느질을 잘하든 못하든 무리하게 박음질을 하든 두꺼운 옷감을 막 박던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예민하지 않아요. 이렇게 몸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두꺼운 옷감을 박음질을 하셔도 큰 문제가 없는 기계를 사실은 추천을 해드리는데, 지금 이제 한 달 보름 거의 두 달 동안 물건이 대량 납품하는 관계로 품절 상태인데, 지금 한국에 도착됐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그래서 아마 다음 주 초부터 요번 토요일이나 월요일서부터는 예약 주문 받은 거를 이제 발송을 해드려요. 예, 그런 기계는 또 기계 앞에서 전화를 하시면 자가 수리도 가능한데, 이 디지털 기계는 집에서 손을 댈 수가 없어요. 예, 후진. 그리고 공방에서 샀는데 공방이 이사가 버렸답니다. 그러니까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애매하다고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정말로 이 기계를 공방에서 오랫동안 배우면서 사용을 하셨다는데도 너무 예민하니까 여러 차례 이제 고장이 발생하니까 부담을 가지셨던 것 같아요. 살살 쓰시는 거는 괜찮은데 많은 박음질을 하면 안 됩니다. 예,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하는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. 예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